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앞에 놓여 있는 상황이 있습니다. 이 상황은 아, 조롱거리가 되어진 상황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조롱거리가 되어진 그 이유에 관해서 지금 예레미야가 토로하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칠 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칠 절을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권유하심으로 내가 그 권유를 받았사오며 주께서 나보다 강하사 이기셨으므로 내가 조롱거리가 되니 사람마다 종일토록 나를 조롱하나이다. 아, 두 가지가 등장합니다. 첫 번째는 주께서 권유하셨기 때문입니다. 아, 주님의 명령을 받아 이 일을 행하였는데, 아, 둘째로는 그 주님의 뜻을 내가 이길 수 없었기에 나는 결국 그 주님의 뜻대로 행했는데, 아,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하나님의 뜻이 나의 의지를, 나의 뜻을 압도하였는데 그 결과로 일어난 일이 이처럼 참담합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아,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서 일어난 일이 무엇이냐면 조롱거리가 되었다고 하는 것이죠. 이 조롱거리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조롱거리를 넘어서서 이후에 우리가 보게 되어지는 것이지만 이것은 치욕과 모욕이라는 단어로 표현할 수 있을 만큼 깊이가 있었던 것이 분명합니다. 음, 그리고 이처럼 이것이 치욕, 아, 도대체 아, 그렇다면 이 예레미야가 받은 사명이 무엇이었길래 이러한 조롱을 받는가? 아, 또 이런 치욕과 모욕거리가 되는 상황 앞에 이 선지자는 서야만 했는가라고 하는 구체적인 이유가 이제 팔 절에서 등장하고 있는 것이죠. 이 팔 절을 우리가 다시 한번 같이 읽습니다. 내가 말할 때마다 외치며 파멸과 멸망을 선포함으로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내가 종일토록 치욕과 모욕거리가 됨이니이다. 왜냐하면 이 선지자는 하나님의 구원을 선포하는 것이 아니라 그에게 맡겨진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멸망과 파멸을 선포하는 것이 이 선지자에게 맡겨진 사명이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상황이라고 하는 것은 그가 하나님의 뜻대로 멸망과 파멸을 선포함으로 말미암아 일어난 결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본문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주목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이러한 상황을 대하는 예레미야의 태도입니다. 그의 앞에 지금 주어진 이 상황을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자가 어떻게 넘어서고 어떻게 대할 것인가라고 하는 태도에 조금 더 주목해보는 이 아침이 되면 좋겠습니다. 상황은 지금 사명을 포기하고 싶을 만큼 힘들었던 것이 분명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 있는데 지금 우리 앞에 놓여있는 상황 때문에 이 사명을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오고 있는 아, 상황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사명자에게 그 사명을 포기할 수 없도록 만드셨습니다. 어떻게 만드셨는가가 바로 구 절에서 기록되어 있는데 우리 구 절도 함께 다시 읽습니다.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사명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것입니다.
포기하는 것은 사명이 아닌 것이죠. 하나님의 사명을 포기하려고 했을 때에 그 선지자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고 골수에 사무쳐 답답하여 견딜 수 없는 이 마음을 갖게 하는 것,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명이 갖고 힘인 것이죠. 그런데 이처럼 힘이 있는 사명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늘 우리에게는 이 사명을 포기하게 만들게 되어지는, 포기하고 싶은 이유들이 존재하는 것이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왜냐하면 그 상황들이라고 하는 것이 이 사명을 감당하다가 찾아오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십 절에서는 그러한 상황을 설명하고 있는데 제가 대신 읽겠습니다. 나는 무리의 비방과 사방이 두려워함을 들었나이다. 그들이 이르기를 고소하라, 우리도 고소하리라 하오며 내 친한 벗도 다 내가 실족하기를 기다리며 그가 혹시 유혹을 받게 되면 우리가 그를 이기어 우리 원수를 갚자 하나이다. 사명을 맡은 사명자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다가 기대하는 것은 이러한 상황이 아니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러한 상황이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 가슴 아픈 상황이라고 하는 것이죠. 아, 모르는 사람들이 조롱하는 것은 어쩌면 견딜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상황은 어떠한 상황이냐면 친한 친구들조차도 이 선지자를 향하여 등을 돌리는 상황이라고 하는 겁니다. 아, 이 친한 벗이라고 번역된 것은 아, 그 문자적으로 해석하게 되면 내 안녕을 기원하는 자들이라고 다시 번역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선지자의 안녕을 기원해 주었던 어떤 자들이 이제는 태도가 돌변하는데 어떤 태도를 보이고 있냐면 너 한번 실수 한 번만 해봐라. 그러면 내가 완전히 너를 무너뜨려 주마 라고 하는 태도를 보이고 있는 상황으로 완전히 극적으로 변환되어 있는 상황이라고 하는 겁니다. 나의 안녕을 기원해주고 나를 위해서 기도해주는 기도의 후원자가 지금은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어디 한번 실수 한 번만 하면 내가 너를 무너뜨리리라 하고 있는 상황에 놓여 있는 것이 선지자가 경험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이 상황을 어떻게 넘어설 것인가라고 하는 것이죠. 이 상황을 넘어설 수 있는 힘이 어디서부터 나오는가에 우리는 주목해 보아야 하는데 그 힘은 바로 하나님의 일하심으로부터 오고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그게 십일 절입니다. 우리 십일 절을 함께 읽습니다. 그러하오나 여호와는 두려운 용사 같으시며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나를 박해하는 자들이 넘어지고 이기지 못할 것이오며 그들은 지혜롭게 행하지 못함으로 큰 치욕을 당하오리니 그 치욕은 길이 잊지 못할 것이니이다. 치욕과 모욕이라고 하는 주제를 다시 한번 묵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 인생 가운데서 가장 치욕스럽고 가장 모욕스러웠던 순간은 언제이십니까? 우리는 언제 치욕스럽고 모욕스럽다라고 하는 느낌을 받게 되어지며 아, 그런 것이 우리 경험 가운데 존재하고 있는가? 혹은 내 인생 가운데서 이전부터 또한 앞으로 오게 되어진 어떤 상황들 가운데 가장 치욕스럽고 모욕스러운 순간은 언제이겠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지금 나에게 가장 치욕스러운 순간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는 순간이 분명합니다. 이것을 이해해야 됩니다. 우리에게 가장 치욕스럽고 모욕스러운 순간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더 이상 우리와 함께하지 않으심이 분명해지는 순간이라고 하는 것이죠. 영원토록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지 않음이 분명해지는 순간이 언제냐면 그게 바로 지옥입니다. 더 이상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는 유일한 공간이 지옥이라고 불리는 그 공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원토록 하나님과 함께하는 공간이 바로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 그러한 하나님 나라를 맛보며 살 것인가 아니면 지옥 같은 순간을 맛보며 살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가 함께하지 않는가라고 하는 것이 아, 그것을 구분해주는 구분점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내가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인하여서 받게 되어지는 치욕과 모욕감은 가장 치욕스러운 순간도 아니고 가장 모욕스러운 순간도 아니라고 하는 것이 분명합니다. 여기에 예레미야의 신앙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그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분명히 있었던 자였습니다. 그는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하는데 하나님은 두려운 용사와 같다라고 경험, 고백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가 갖고 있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 가운데 그가 고백할 수 있었던 하나님은 두려운 용사와 같은 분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지금 그 앞에 놓여있는 상황을 넘어서게 하는 힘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명을 감당하는 자가 상황을 넘어 바라볼 것은 하나님과 그 하나님이 일하시는 일하심입니다. 이것을 우리는요, 소망이라고 부르게 되어집니다. 십이 절인데요. 십이 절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의인을 시험하사 주께서 그들에게 보복하심을 나에게 보게 하옵소서. 예레미야는요, 지금 그가 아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두려운 용사와 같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데 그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냐면 만군의 하나님이신데 옳고 그름을 판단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옳고 그름을 판단하실 수 있는 하나님은 우리의 폐부와 심장, 다시 얘기하면 우리의 내면의 깊숙한 곳까지도 보실 수 있는 그 하나님께서 옳고 그름을 판단하셔서 심판하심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이 억울함을 보복해 주실 것이라고 하는 것에 관한 무엇을 소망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 소망으로 지금 자신이 놓여있는 이 상황을 압도하고 넘어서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하나님을 향한 굳건한 믿음, 그 신앙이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십삼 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 노래하라. 너희는 여호와를 찬양하라. 가난한 자의 생명을 행악자의 손에서 구원하셨음이니라. 아멘.
지금 자신을 가난한 자라고 표현합니다. 이 가난한 자에 관해서는요, 제가 굉장히 오랫동안 이야기할 수 있는 자신감이 있는 이유가 뭐냐면, 이 가난한 자라는 주제를 가지고 한 학기 동안 연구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아, 특히 이 성경에서 나오는 가난한 자라고 하는 개념이 선명하게 드러난 것은 이사야서이고요. 그 이사야서의 흐름을 받아와서 기록된 게 누가복음입니다. 이 가난한 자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하고자 하는 것은 아니지만, 가난한 자를 압축해서 설명하면 신실한 남은 자, 다시 얘기하면 그루터기가 되어진 자들이 가난한 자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향한 굳건한 믿음을, 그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저버리지 않았기 때문에 삶의 현장 가운데서 실질적으로 가난을 경험했던 자들이고, 그러한 자들을 향하여서 가난한 자가 이 하나님을 향하여 신앙을 저버리지 않았던 신실한 자들을 상징하는 상징적인 의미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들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이 있었고요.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 누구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집니다. 그러니 이러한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이 선포되어진다고 하는 것은 그들이 그토록 기다려왔던 그리스도가 오셨다는 사실이 복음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누가복음이 바로 이런 부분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지금 오늘의 본문의 십삼 절에 이르면서 상황을 압도해내는 하나님에 대한 신앙의 고백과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송으로 마무리되면 참 좋을 것 같은데, 그런데 더 이어집니다. 지금부터 우리가 마주하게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오히려 저는 이 본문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있는, 주고 있는 매력이 지금부터 시작된다고 저는 믿는데, 왜 그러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터져나오는 우리의 실질적인 신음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이해하고 어떤 하나님으로 신앙을 고백하느냐 굉장히 중요한데, 그러한 신앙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 가운데서 여전히 우리의 호흡처럼 터져나오고 있는 신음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으로서 나중에 우리는 이 신음에 관해서 이야기하겠지만, 지금부터 우리가 마주하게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러한 굳건한 신앙을 갖고 있었던 예레미야의 입술을 통해서 터져나오는 신음소리를 듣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 보입니다. 십사 절로부터 마지막 절에 이르기까지, 십팔 절에 이르기까지 계속 우리는 이 예레미야의 신음을 듣게 될 텐데요. 다시 한번 우리가 십사 절부터 십팔 절까지로 한 목소리로 계속 봉독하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내 생일이 저주를 받았다면, 나의 어머니가 나를 낳았던 날이 복이 없었다면, 나의 아버지에게 소식을 전하여 이르기를 당신이 득남하였다 하여 아버지를 즐겁게 하던 자가 저주를 받았다면, 그 사람은 여호와께서 무너뜨리시고 후회하지 아니하시던 성읍같이 되었다면, 그가 아침에는 부르짖는 소리, 낮에는 떠드는 소리를 듣게 하였다면 좋을 뻔하였나니, 이는 그가 나를 태에서 죽이지 아니하셨으며 나의 어머니를 내 무덤이 되지 않게 하셨으며 그의 배가 부른 채로 항상 있지 않게 하신 까닭이로다. 어찌하여 내가 태에서 나와서 고생과 슬픔을 보며 나의 날을 부끄러움으로 보내는고 하니라. 정리하겠습니다. 주님의 뜻이 나의 뜻과 충돌할 때 결국 주님의 뜻이 이긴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뜻에 순복하고 순종하며 나아갈 때 그 결과는 우리가 생각한 것처럼 영광스럽지 않고 오히려 이 땅 가운데서는 조롱을 받을 수 있음을 오늘 본문은 더 선명하게 드러내줍니다. 그런데 이러한 조롱거리라고 하는 이 결과에 대한 평가는 결국은 나의 기준입니다. 한 가지 예를 들으면서 같이 고민해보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선교를 나가서 우리 청년들이 태국에서 감당했던 사역은 엠케이 사역이었습니다. 엠케이는 이제 선교사님 자녀들을 돌보는 사역이었는데 이 사역을 준비하던 친구들 가운데서 이슈가 되어진 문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뭐냐면 네 살 된 아이들, 사 세 아이들을 선교사님들이 이 아이들도 받아주면 좋겠다고 요청을 했는데 아이를 받을 것인가 말 것인가가 청년들 사이에서 논란이 있었습니다. 왜 논란이 있었냐면 사 세 아이들을 받게 되어지면 선생님들이 부족해서 이 아이들에게 더 많은 신경이 쓰여지게 되는데 이 사 세 아이들을 돌보다가 오히려 오 세부터 십몇 세에 해당하는 나머지 아이들에게 이 돌봄이 부족하게 되어져서 엠케이 사역 자체가 우리가 기대했던 것만큼 진행되지 않을까 봐 그게 걱정이 돼서 사 세 아이를 못 받겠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때 함께 고민했던 것은 무엇이냐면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오 세부터 그 이상 되는 아이들을 케어하는 것일지 아니면 사 세 아이들에 대한 요청이 들어왔는데 이 사 세 아이들을 돌보라고 하는 것인지 우리가 어떻게 판단하겠느냐라는 거였어요. 지금 청년들 마음속에는 뭐가 있었냐면 엠케이 사역을 성공적으로 마치고 싶은 마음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성공이라고 하는 기준이 우리의 만족감입니다. 우리가 준비해 간 것들을 잘 풀어서 끝까지 해내는 것이 그들의 기준에서는 잘하는 것이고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사 세 아이들을 안 받으려고 했던 것이죠. 그러나 만약에 하나님께서 정말로 원하셨던 것은 그 오 세부터 그 이상 되는 아이들이 아니라 사 세 아이들이었다면 그러면 우리는 누구의 평가를 받게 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요, 하나님의 큰 그림을 볼 능력이 없음을 인정해야 됩니다. 결국 우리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기준으로 자꾸 사람들의 평가를 생각하고 그 평가를 기대하다 보니까 무언가 하나님의 사역을 하다가 주춤거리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정말 치욕스럽고 정말 모욕스러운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해라. 세상에서 우리가 비난을 받을 때 그것이 가장 치욕스럽고 모욕스러운 순간이 아님을 이야기합니다. 오히려 세상으로부터 우리가 조롱거리가 되어지는 것을 피하기 위하여 무언가 세상과 타협하고 무언가 세상의 방식으로 우리의 행함을 결정했을 때에 가장 큰 치욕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행했던 행함이 아니라 그 행함 가운데 하나님 없이 행했던 그것이 가장 모욕스럽고 가장 치욕스러운 순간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결국 이러한 우리 앞에 놓여있는 모욕스러워 보이는 이 상황을 넘어서서 사명을 감당하게 하는 힘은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라고 하고, 기억하라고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경험한, 우리가 알게 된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우리로 하나님을 바라게 하고 이것이 우리의 소망이 됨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오늘 본문 십사, 십사 절로부터 십팔 절까지가 놓여있는 이 놓임이 저에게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껴졌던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그래도 어려운 상황은 여전히 어려운 상황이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어떠한 신뢰를 갖고 있다고 하더라도 여전히 우리 앞에 놓여있는 상황은 어려운 상황이라고 하는 것인데, 여기에 이 상황 가운데 예레미야가 이야기한 신음이 굉장히 감사했습니다. 단락의 순서가 어떻게 보면 바뀌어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예레미야 신음이 먼저 나오고 그 신음 가운데서 나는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로 마-, 마감했으면 오늘 본문은 어떻게 보면 설교하기 훨씬 더 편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이 아니라 찬송 시, 찬송이 끝나고 난 이후에 다시 한번 예레미야의 신음이 등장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계속 묵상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론이 아니라 현실이라는 생각을 들-, 아, 갖게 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오늘 본문은 우리로 하여금 그러한 신앙을 갖고 있으면 이 상황 가운데서 이 악물고 참아. 너는 결코 눈물을 흘리면 안 돼. 눈물이 터져나올 것 같은 상황 가운데서 참고 이 사명 감당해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은 오히려 우리로 하여금 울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이러한 신음을 토해낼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우리에게 권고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가 우리의 아버지신 하나님께 이러한 마음이 있는데, 이러한 불편하고 이러한 서운한 마음이 있는데 이 마음을 감춰야 한다면 그 상황이 훨씬 더 슬플 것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버지께 내 마음을 쏟아낼 수 있는 것이 은혜입니다. 아버지께 내 마음을 쏟아낼 수 없고 내 마음을 감추고 내 마음을 숨겨야만 한다면 그 관계가 올바르지 않다는 생각을 하게 된 것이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없기 때문이 아닙니다. 믿음은 있으나 우리의 마음이 슬픈 것도 현실이고 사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오늘 본문을 묵상하며 예레미야의 마음을 살펴보며 또한 하나님의 마음을 살펴보는 가운데 우리는 오늘 하루 하나님 앞에 나의 마음을 정직하게 쏟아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저버리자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향하여 나의 이 마음을 정직하게 쏟아냄으로 말미암아 그 마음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더듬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향한 신뢰하는 마음이 우리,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렇게 오늘도 말씀을 펼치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온전하게 반응하며 나아갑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우리 삶 가운데 적용할 때에 여전히 우리의 삶의 상황은 우리를 힘들게 하고 오히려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고자 하는 것 때문에 우리가 더 큰 어려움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 모든 판단자가 되심을 알기에 하나님을 소망하며 나아갑니다. 그런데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마음이 아픕니다. 우리의 마음이 슬픕니다. 우리의 상황이 우리를 어렵게 합니다. 그 마음을 정직하게 하나님께 내어놓을 수 있는 오늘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를 향하여 나의 마음을 감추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를 향하여 나의 마음을 정직하게 쏟아냄으로 말미암아 그 마음을 만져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기대하고 그 마음 가운데 덧입혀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덧입을 수 있는 한 날이 되기를 소망하오니 주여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